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행실을 선하게 가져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너희 선한 일을 보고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